개인적으로 좀 어렵게 가보고 싶은데 땅레팟이나 이런 거 맞춰가지고.
영상으로 얼마나 뽕을 뽑아 먹으려고.
애초에 내가 높아 근데. 근데 사실 어비스를 돌다 보면 느끼는 건데 가장 고tier의 난이도라 그래야 되나? 거기에서 도는 거는 별로 안 어려워요. 보통 스펙 센 분들이 많이 오시니까. 맞으면 아프겠지 이거? 한번 맞아볼까? 아, 이 정도? 예, 빙결이 너무 튼튼해. 나는 <laughs> 직업 선정을 잘못했어. 게임이 너무 쉬워서.
그렇다고 레이드 룸까지 발 담고 쓰면 다른 직업 할 생각도 없잖아.
내 발을 깊게 담근 수준이 아니라 목 위까지 지금 담궈놔가지고 헤어나올 수도 없죠.
쓰레기 컷!
어, 반격 안 되던가?
삼 스킬 마스터에서 반격 딜 우겨넣느라 별똥꼬쇼를 다 하시는군요.
저, 저 위에서 번개 떨어지는 거 저게 반격이 되나 본데 정확한 판정을 아직 잘 몰라가지고 그냥 쉴드가 있거니 공증이 걸렸거니 하고 말지. 근데 딜 제대로 하려면은 이제 저는 저까지 신경을 써야 되지 않나. 마스터를 한 값을 해야지.
마스터를 안 한다는 편안한 방법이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인간은 꼭 찍어 먹어봐야 아는 성격이라 그래요.
아, 근데 재밌어요 이거 반격 신경 쓰면서 하는 것도. 그냥 피해야겠다. 이거 반격 안 되는 것 같아. 어, 안 되네. <laughs> 쉴드만 터진다 이거. 어우, 난리 났네. 뭔 장판이야 이거. 저거는 안 맞는 걸로. 이지하네요. 마지막 거 스카스가 좀 기대된다. 몇 명이나 죽을까? <laughs> 저기는 내가 살고 싶다고 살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. 아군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내가 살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가 결정될 것 같은데.
우리 팀 개빠꼬스여.
아, 난 이거보다 좀 어렵게 깼으면 좋겠는데? 사람들이 너무 잘한다. 한 번 스킬로 뭐가 반격이 되고 안 되는지를 다 알아야 되고, 그리고 반격이 되면서도 이제 조금 덜 아픈 거 위주로 맞으면서 해야 되는 거, 그거 구분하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. 이대로 삼 번 스킬 마스터로 쭉 갈 것 같습니다. 한 번만 잡숴보라고 자신있게 말하진 못할 것 같고요. 저는 이제 삼 번을 마스터를 했다 보니까 저걸 딜을 해야 되는데 데미지가 들어가는 판정이 있고 안 들어가는 판정이 있거든요. 보스 패턴마다. 근데 뭔가 보스가 직접적으로 때리는 것 같은 거는 반격이 되고 아닌 것 같은 거는 안 되고 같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또 글라스 기분의 불똥은 반격이 된다? 뭔가 걔가 직접적으로 쏘는 느낌이 좀 아닌 것 같잖아요. 딱히 기준이 없는 것 같아. 되는 게 있고 그냥 안 되는 게 있나 봐. 누가 봐도 저 보스가 쓴 것 같은데 반격이 안 터지는 경우도 있고, 근거리 원거리 개념도 아니야. 터진 다음에 반격 데미지가 들어가는 게 사거리가 따로 있어요. 저 멀리서 반격을 성공을 해도 내가 반격이 닿는, 반격 공격이 닿는 사거리가 아니면 공격이 안 들어가요. 글라스 기분의 그 불똥 그게 제일 의외였어. 전 그거 반격 안 터질 줄 알았거든요. 반격 터지더라고. 그 불똥을 멀리서 터뜨려가지고 반격을 쓰면은 반격 데미지가 글라스 기분에는 안 들어가요. 반격을 계속 쓰다 보니까 저런 부분들을 좀 신경을 쓰게 되는데, 야 이게 안 되네, 야 이게 되네, 약간 이런 거. 저거 구분하는 재미가 있다. 이건 될까 안 될까 막 기대하면서 쓰게 되고. 빙결술사의 새로운 즐거움을 좀 알아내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반격 겁나 재밌어요 저거. 진짜 재밌는데 아무도 몰라주겠지?
알겠냐고.
아무도 안 찍을 테니까 할 말은 없네요.
쓰겠냐고.
좋다고는 하기 힘든 기술이라.
자각은 있군요.
이거 반격 될걸? 좀 더 어려워 보인 대로 가야지.
야, 겁나 이쁘게 잘 멀어진 거 보소. 이거 전격술사잖아. 야, 나 겁나 아파. <laughs> 도발, 도발 너무 잘 당겨져가지고 겁나 아파. 비주얼적으로 뭔가 되게 좋아 보이지 않아? 어, 왜지? 왜 이렇게 잘 모여있지 하고 이제 아군 파티창 보면 전격술사. 아, 그렇구나. 그렇게 되는 거지. 음, 일단 뭐 얘는 샌드백이긴 한데 딜이 모자라길 바라고 있어서 <laughs> 낮은 난이도들을 돌다 보면은 그런 경우도 많이 발생을 해요. 우리 팀 세 명 다 누워있고 이제 나 혼자 살아가지고 <laughs> 전설을 할 때 그런 경우 한 세 번 있었는데 그런 거 돌면은 은근 재밌다? 물론 랭크는 B, C 막 이따위로 나오는데 플레이 타임 십오 분까지 봤던 것 같은데? 어. 아, 두 분 죽으셨네. 아, 번개랑 같이 떠가지고. 근데 패턴이 좀 엇가긴 했다, 그죠? 내가 바라는 상황이 나오고 있... <laughs> 역시 고난과 역경이 있어야. 야, 근데 체력 좀 많이 남았다, 근데? 좀 암살자가 되게 아플 텐데? 아유, 맞다. 야, 이거 나 제대로 해야겠다. <laughs> 내심 이런 상황을 바라고 있긴 했어. 근데 생각보다 더 빡센 것 같아. <laughs> 야, 이거 아프다. 나한테 딜 다 쏠리니까. 아프긴 하네. 암살자랑 전사 지금 좀 많이 저거 됐나? 아, 일 분 삼십 초 남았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빨리 잡아야 되는군요. 잡겠는데? 이십구 초 빡센데? 되나, 이거? 이것까지 넣을 타이밍이 될 것 같은데? 그렇지. <laughs> 이런 즐거움을 난 바라고 있었다고. 타임 어택 됐죠? 빙황 어비스 해신 감사합니다. 아, 뿌듯하네. 엠블렘 지혜로움 쓰고 있습니다. 지혜로움이 util 쪽으로 활용하기가 되게 좋죠? 쉴드랑 도발이랑 되게 잘 돌아가지고 딜 자체는 현란함이 훨씬 좋긴 해요. 저는 저 도발이랑 shield util 활용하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만족하면서 처음에는 쓸 생각이었는데 쓰다 보니까 이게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. 처음에는 약간 현실 타협이었는데 오늘 지옥 칠 경험을 해봤는데 권장 투력 삼만짜리 부캐 하나 만들어가지고 해보면 조금 다른 거를 느낄 수 있을까 싶은데 제가 걱정을 한 거는 사실 이 스카스가 좀 걱정이 됐었는데 오히려 여기서 사고가 잘 안 났어. 어차피 패턴이 다 똑같잖아. 이게 뭐 어느 지옥을 가든 간에 의외로 여기서는 좀 박살이 잘 안 나는데 여기서 그 발밑에 생기는 장판이잖아요. 그거에 은근히 터지는 것 같아. 그 장판이 은근 아파가지고 맞으면 이속까지 느려지니까 방심하다가 죽기 딱 좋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거 맞고 좀 위험해지는 상황이 나올 수 있지 않나? 파티원 전체 번개 떨구는 거 있잖아요. 그거랑 같이 쓰는 경우가 한 번씩 있거든요. <laughs> 그거 때문에 죽을 수 있겠더라고. 그 번개 자체도 엄청 아픈데 번개도 겹치면 또 더 아파지거든요. 거기에 플러스 이제 저 장판까지 겹쳐가지고 잘못 깔리면 이제 괴랄해지는 거지. 거기에서 좀 전멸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. 레브나크인가? 첫 번째 보스가? 걔는 샌드백 그 자체. 그게 다인데? 지옥 칠이라고 딱히 특별할 건 없어가지고 나중에 이제 부캐 해가지고 어비스 이제 파티원 모아서 땅래판 모아가지고 한번 지옥 구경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.